네, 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어, 천안점에서 시공된 K five 차량이고요. 신차 때 프리미엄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을 시공하는 과정을 좀 설명드릴 건데, 신차인데 왜 광택을 하느냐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건데, 자동차 제조 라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동차가, 자동차 도장면이 이제 시공되어 있는 과정인데, 네, 프라이머 코트에다가 차를 아예 담궈, 담궈버리죠. 담궈버리고 올라오면 그때 이후에 이제 베이스 코트가 들어가는 건데, 이제 미립화된 입자들이 이렇게 날려서 완성이 돼요. 클리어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도장면이 투명한 상태가 될 수가 없어요. 모래 알갱이가 날린 것처럼 도장면을 보면은 이게 지금 조명에 비춘 도장면인데 뭔가 뿌연한 듯한 이렇게 푸석푸석한 느낌이죠. 이쪽으로 가면 투명해지죠. 이쪽은 광택 작업이 진행된 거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가면 푸석거리죠. 요런기 때문에 세차 때도 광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세차 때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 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세차부터 진행이 되죠. 세차를 진행하고 완전, 완벽하게 건조를 한 다음에, 중고차는 상황에 따라서 뭐 클레이바도 해야 되고 하는데, 세차 때는 클레이바까지는 아니고 철분 제거제로만 충분히 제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신차 때 광택하는 것은 어, 스크래치가 없기 때문에 연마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미립화돼서 이제 날린 입자들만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투명하게 도장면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신차 때 광택을 하는 이유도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투명한 도장면을 얻고 나서 그 위에 이제 코팅이 되어야지만 어, 깨끗한 상태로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신차 기준으로 보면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투명, 더 색깔도 진해지고 투명하다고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유리막 코팅 시공 후에는 이렇게 근적외선 열처리를 통해서 한 판 한 판 부위별로 이렇게 열처리를 하고 하루 정도 보관을 해야 돼요. 양생을 시켜 놓고 이제 그 다음날 출고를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공 후에 프리미엄 세차 방법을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공 후 처음 세차할 때 저희한테 연락을 미리 주시면, 이렇게 이 차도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처음 세차를 하면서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고 발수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면 어, 물도 마찬가지고 먼지도 마찬가지고 다른 기타 오염물들도 이렇게 방호성이라고 하죠. 방호성. 그거를 뱉어내는 성질이에요. 그래서 오염도 덜 되고 비가 왔을 때 마르고 나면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세차하는 것도 되게 편해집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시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